안녕하세요. 티비조선 최재현입니다. 다름 아니라 그 지금 관세 협상 관련해서 미국에서는 계속 쌀개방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이제 공식적으로 대변인도 공식 브리핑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물론 뭐 이제 저희 그 김영호 실장도 어제 티비 출연해서 말씀하시긴 했지만 그와 관련해서 팩트가 다른 부분은 공식적으로 미국 측에 이제 문의를 좀 하거나 이게 왜 이렇게 다른 브리핑이 나오는지에 대한 경위 조사 내지는 이제 물음 같은 것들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런 것들 좀 궁금합니다.
네, 협상의 아주 세부 부분은 어, 디테일은 남아있긴 하지만 서로의 국익을 위해서 아마도 서로 좀 다른 주장이지만 어, 용인하는 상태가 아닐까 싶은데요. 김용범 실장님 말처럼 저희는 추가 쌀 그리고 육류 개방 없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다른 어, 뭐 이견이나 항의가 없습니다. 네.
항의가 없다는 것은 그럼 그냥 정무적으로 어느 정도의 그냥 정치적 발언으로 용인하는 수준이라고 보면 되는지, 왜냐하면 그 내용 자체가 팩트가 애초에 좀 다른 부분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서 개방하냐 안 하냐는
죄송하지만 그 진위를 따지는 부분이 되려 국익에 손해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공동합의문 아침에도 여쭤봤던 내용인데 혹시 나올 예정인가요?
공동 합의문이라고 굳이 서로 얘기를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그냥 기분 좋게 마무리가 되었고요. 아마 그 합의문까지 어, 가지 않을 것, 그러니까 합의문이 굳이 필요 없을 정도로 서로 네, 얘기가 잘 된 음, 회담이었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의 브리핑 장면들, 지금 다시 보니 정말 어이가 없지 않습니까? 어떻게 저렇게 뻔뻔할 수 있을까요? 강유정 대변인을 포함해 이재명 정부는 그간 국민들을 속여왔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이자 우리 경제에 사활이 걸려있는 한미 관세 협상 문제. 보신 바와 같이 이재명 정부는 이와 관련해 질문하는 기자들에게 또 국민들에게 지속적으로 말해왔습니다. 세부 디테일이 남아있지만 협상이 잘 타결됐다고요. 한미 정상회담도 엄청 성공적이었다고요. 자화자찬을 반복했죠. 이를 바탕으로 극성 지지자들은 역시 이재명이 일 하나는 잘한다는 그 특유의 궤변을 떠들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정작 뭐가 나온 건 아무것도 없고 정부도 대변인도 그저 일방적인 주장을 통한 언론 플레이뿐이었습니다. 한미 정상회담 직후 제가 올렸던 이 영상 기억하시나요? 회담이 그렇게 성공적이었다고 주장하는데 가장 중요한 관세 협상과 관련해서는 아무 언급도 없었습니다. 이상한 점도 많았죠. 정상회담을 했는데 공동기자회견도 없었고 합의문 같은 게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심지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회담장을 떠나는 이재명 대통령을 배웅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회담의 성과라고 할 만한 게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는데 이재명 정부는 아무튼 회담이 너무 잘 됐다, 합의문이 굳이 필요 없을 정도로 서로 얘기가 잘 된 회담이었다, 이런 궤변을 떠들어댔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적하자 어마어마한 비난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어디 좌파 커뮤니티에 또 좌표가 찍힌 건지 우르르 몰려와서 잘한 건 좀 인정하라며 난리들을 치더군요. 심지어 자기도 우파인데 솔직히 인정할 건 인정하자며 한미협상과 회담이 아주 성공적이었다는 식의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아니, 뭐가 나온 것도 확인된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도대체 뭘 인정하라는 겁니까? 제가 가장 경악했던 건 기자를 대하는 대변인의 태도였습니다. 기자는 권력에 질문을 한 사람입니다. 한미협상이 그렇게 잘 됐다고 하는데 한국과 미국 측의 말이 서로 달랐죠. 한국은 쌀과 소고기 시장 등의 추가 개방이 없다고 발표했고 이를 중요한 성과로서 추켜세웠습니다. 그런데 정작 미국은 한국이 농산물 시장을 완전 개방했다고 발표했죠. 한미 발표 간에 분명한 차이가 있었고 이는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아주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기자가 관련 질문을 했는데 강유정 대변인은 뭐라고 답했나요? 아무튼 우리 말이 맞답니다. 그리고 그 진위를 따지려고 드는 게 국익에 손해가 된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묻지 말랍니다. 이게 정상적인 태도입니까? 아무튼 무조건 잘했다. 잘하고 있으니까 더 이상 알려고 하지 마라. 물어보는 것 자체가 국익에 도움이 안 된다. 이런 권위적인 태도로 당연한 의문을 제기하는 기자를 찍어 누르는 대변인을 보고 참 이재명 정부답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재명 정부는 한미 협상과 관련해 구체적인 진행 상황을 감춰왔고 그저 협상이 잘 됐다, 굳이 합의문이 필요 없을 정도로 잘된 회담이었다 같은 일방적 발표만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서야 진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사상 최악의 대미 외교 대참사가 벌어졌습니다. 지금 우리 기업들은 그야말로 생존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미국 관세 때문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두 달 전 이재명 정부는 한미 관세 협상이 타결됐다고 발표하며 삼천오백억 달러를 미국에 투자해주는 대신 상호 관세를 십오 퍼센트로 낮췄고 국내 쌀과 소고기 시장은 추가 개방하지 않는 것으로 결정됐다고 알렸었는데요. 그런데 알고 보니 협상이 타결된 게 아니었습니다. 협상 내용이 명문화된 서류조차 없었죠. 이제서야 하나둘 밝혀지고 있는 거지만 애초에 한미 간 협상에 명백한 이견이 존재했던 겁니다. 그 결과 우리 기업들은 엄청난 관세를 때려맞고 있습니다. 대미 수출에서 아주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던 자동차 산업. 현재 한국산 자동차들은 무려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받는 상황입니다. 그동안 한미 에프티에이 덕분에 관세 제로로 미국 시장에서 승승장구해왔던 게 한국 자동차 산업입니다. 대미 수출의 주력 상품인데 최근 무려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맞으면서 큰 위기에 처했죠. 특히 우리 기업들의 경쟁 상대인 일본 자동차의 경우 협상 타결로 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적용받고 있습니다. 유럽산 자동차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에는 일본이나 유럽차에 관세가 부과됐었고 한국 차에는 부과되지 않던 상황. 이를 통해 한국 기업들은 가격 경쟁에서 우위를 점해왔는데 이게 완전히 뒤집어져 버린 겁니다. 자동차 업계 관계자는 더 이상 버티기가 힘든 상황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철강업계의 경우 무려 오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받고 있습니다. 수출은 급감하고 있고 공급망을 재편해야 한다는 부담에 미국의 현지화라는 압박까지 가해지면서 철강업계는 생존을 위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대폭 수정해야 할 상황입니다. 철강업계의 대미 수출은 사실상 중단 위기에 놓인 상황이죠. 관계단체는 이게 단순히 무역 손실 문제를 넘어서서 대한민국 철강산업 전반의 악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나마 그동안 한국의 대미 수출을 이끌어온 반도체가 버티고 있는데요. 이마저도 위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수입 반도체에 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예고했기 때문입니다. 더블유티오 협정에 따라 회원국 간 무역에서 반도체에는 무관세를 적용받아왔는데 트럼프가 세계 최초로 반도체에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나오면서 국내 기업들은 초긴장 상태입니다. 이렇듯 현재 대한민국 기업들은 미국 시장에서 어마어마한 위기를 맞고 있고 대미 수출은 급감 중입니다. 대한민국 수출액 증감률을 보시죠. 팔월부터 급격한 하락세를 맞고 있고 대미 수출이 줄어드니 전체 수출액도 빠른 속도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관세 부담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죠. 트럼프 정부 출범 이전과 비교하면 관세가 거의 오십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한국의 관세 부담은 그 증가 속도 면에서 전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미 에프티에이 덕분에 관세를 거의 적용받지 않아오다가 트럼프 정부 등장으로 관세 폭탄이 실현되었고 게다가 협상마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덕분에 이 사단이 난 겁니다. 자동차, 기계, 전자제품, 철강, 알루미늄 등 대미무역 주요 산업들이 치명타를 맞았고 이는 대한민국 경제에 심각한 악영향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무역으로 먹고 살아온 게 대한민국인데 당연한 겁니다. 분명 두 달 전 이재명 정부는 자신 있게 협상이 타결됐다고 발표했고 큰 성과가 있었다는 식으로 자화자찬했는데 왜 아직도 한국 기업들에게 이런 징벌적인 수준의 관세가 적용되고 있는 걸까요? 이재명 정부가 그간 협상 과정과 상황을 철저히 감추고 국민들을 속여왔기에 뒤늦게 그 진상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최근 나오는 언론 보도들을 종합해보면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 약속과 관련해서 미국과 트러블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이 삼천오백억 달러를 미국에 투자하겠다고 약속해줬는데 이와 관련해 한미 양국의 입장차가 생긴 겁니다. 대한민국 측은 대미 투자 펀드에 들어갈 삼천오백억 달러를 상한선으로 이해하고 있었답니다. 투자 방식도 대출과 보증 등이고 소수만 지분 투자 형태가 될 거라고 생각했다는데요. 반면 미국은 삼천오백억 달러의 현금이 직접 투입되는 지분 투자 방식을 생각하고 있었답니다. 즉, 애초에 협상 당시부터 한국과 미국 양국 간에 명백한 인식 차이가 있었다는 겁니다.
삼천오백억 달러의 현금 직접 투자는 당연히 무리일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의 외화보유액 전체가 사천이백억 달러인데 무려 팔십 퍼센트가 넘는 규모의 돈을 미국에 보내게 되면 문제가 안 생길 수가 없죠. 이재명 대통령을 비롯해 현재 정부 인사들은 과도한 요구라며 부정적인 견해를 보이고 있고 이로 인해 협상은 난항을 겪는 상황입니다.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저 황당할 뿐입니다. 불과 두 달 전 이재명 정부는 협상이 타결됐다고 거창하게 발표했습니다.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를 약속해준 대신 이런 이런 것들을 얻어냈다고 주장했죠. 아니, 투자 방식과 내용에 대해서 한미 간 명백한 인식차가 있었는데 이를 제대로 확인하거나 바로잡지도 않고 그냥 투자를 약속해줘버리고서 협상이 타결된 것처럼 발표까지 해버린 겁니다. 도대체 무슨 일처리를 이딴 식으로 하는 겁니까? 이렇게 되면 미국 측에서는 한국 측이 갑자기 말을 바꿨다는 주장을 하게 될 수도 있는데 이거 어떻게 감당할 겁니까? 아시다시피 트럼프는 충동적인 사람입니다. 협상 과정에서 마찰이 생기면 가히 보복 수준의 조치를 취하기도 하죠. 대표적인 사례가 스위스였습니다. 스위스 켈러 주터 대통령과 트럼프가 통화하는 과정에서 켈러 주터가 관세 관련 항변을 했고 트럼프는 통화 중 이에 불쾌감을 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시간 뒤 미국은 스위스를 상대로 무려 삼십구 퍼센트의 관세 부과를 발표했죠. 행여나 한국에 이런 조치가 취해지기라도 한다면 어쩌려는 겁니까? 상황이 이러니 이재명을 비롯해 정부 인사들과 집권여당은 미국 관련 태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최근 이재명은 갑자기 자주국방 이야기를 하며 외국 군대가 없으면 자주국방이 불가능한 것처럼 생각하는 건 굴종적 사고라고 이야기했죠. 한미협상이 어그러지고 있는 상황에 이런 발언이 나왔으니 이게 한미관계 악화를 시사하고 주한미군 철수 옵션에 대비한 밑밥 깔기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김민석 총리는 한미협상 관련해서 한국의 일방적인 희생은 없어야 한다며 의미심장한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주한 미국 대사관에 항의 방문을 하기도 했죠. 저는 이 외교 대참사의 결과가 너무나 두렵습니다. 현실주의적 관점에서 국제관계는 힘의 논리에 지배받습니다. 특히 트럼프의 출현과 팍스 아메리카나의 종언으로 앞으로 국제질서는 재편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이라는 찬스 덕분에 가난한 약소국에서 현재 경제대국, 문화대국의 자리에 올라온 대한민국이기에 아주 지혜롭게 대처해야 할 시기인데 지금 상황을 보고 있으면 그저 한숨만 나옵니다. 무엇보다도 저를 분노하게 하는 건 그간 이재명 정부가 국민들을 상대로 해온 가스라이팅입니다. 우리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몰라도 된다. 다 국익을 위해서다. 한미 양국의 말이 다르다고? 그런 걸 물어보는 것 자체가 국익에 도움이 안 된다. 이런 오만하고 권위적인 태도로 찍어 눌러왔습니다. 어디서 감히 공무원이 주인에게 그딴 소리를 떠드는 겁니까? 당신들 공무원이 뭐하는 사람들입니까? 주권자인 국민들을 그딴 식으로 섬깁니까?
이런 가스라이팅의 실체는 대국민 사기극이었습니다. 협상이 타결됐다고요? 너무 좋은 회담이라 굳이 합의문도 필요 없었다고요? 관세 위기로 수많은 국민들이 속앓이를 하며 상황을 지켜보는데 정부는 협상이 잘 타결됐다고 국민들을 기만했고 앞뒤가 안 맞는 부분에 질문을 하자 감히 국익운운하며 질문을 틀어막고 아무튼 잘하고 있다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그 결과 국민과 기업들은 힘든 상황에도 막대한 손해에도 불구하고 망연자실 그저 정부만 기다렸습니다. 그 결과가 이 꼴입니다. 사상 최악의 대미 외교 대참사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책임질 겁니까? 이런 대형 사고를 쳐놓고 국민들을 기만하고 가스라이팅해온 이재명 정부. 만일 윤석열 정부 때 이런 외교 참사가 일어났다고 생각해봅시다. 지금 민주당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장담하는데 탄핵했을 겁니다. 실제로 아무것도 아닌 일로 외교 참사라고 억지를 부리며 탄핵 운운했던 게 저들이니까요. 저는 대한민국의 앞날이 너무나 두렵습니다. 주위에 이 문제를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알아야 비판할 수 있고 막을 수 있습니다. 우원재였습니다.